알리에서 산 젤네일로 셀프 네일 시작! 일단 머신과 드릴로 겁나게 갈아주고요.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리무버 호일에 네일 집게 꽂고 기다리기. pusher로 사정없이 밀어줍니다. 손톱 모양은 그냥 제 마음대로 했어요. 돈 투자한 이만 원짜리 ripper로 loose skin 잘라버리기. 본 건 있어서 손톱에 스크래치 내주고 베이스 젤 살에 넘치지 않게 잘 발라줘야 유지력 good! Curing. 자석젤 에이에스엠알. 처음 발라보는데 붓자국이 왜 이렇게 심하죠? 그냥 자석 냅다 들이밀기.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바로 curing. 하다 보니까 자석이 움직이는 것 같이 잘 보여요. Top gel로 마무리. Top gel은 나름 overlay로 했어요. 완성은 했는데 오른손이 망해버렸습니다. 햇빛에서 완성샷. 나름 괜찮아요.